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우리 강의 오늘 연우가 한 절씩 읽어주세요.
Soon afterward, Jesus went with his disciples to the village of Nain, and a large crowd followed him.
As he approached the town gate, a dead person was being carried out, the only son of his mother, and she was a widow, and a large crowd from the town was with her.
When the Lord saw her, his heart went out to her and said, "Don't cry."
Then he walked over to the coffin and touched it, and the bearers stopped. "Young man," he said, "I tell you, get up."
The dead man sat up and began to talk, and Jesus gave him back to his mother.
They were all filled with awe and praised God. "A great prophet has appeared among us," they said. "God has come to help his people."
And the news about Jesus spread throughout Judea and the surrounding countryside.
아멘. <laughs> 자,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면서 어떤 일이 있었죠? 일주일이 벌써 지나서 기억을 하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centurion의 servant가 심한 병에 걸렸는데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죠. 근데 그 centurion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귀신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는, 권위가 있는 분이라는 것을 이 백부장은, centurion은 믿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이전에 이 백부장이 가지고 있었던 그 믿음의 삶이 어떤 삶이었는지 우리가 6장을 통해서 그대로 보여주는 말씀이었죠. 이 백부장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떤 믿음의 삶을 살고 있었어요? 선을 계속 쌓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트레이닝을 계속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 사람은 로마의 군인이에요. 로마의 군인으로 다스리고 있는 유대 땅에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었어요. 백부장이라는 건 100명 이상의 군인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의 이야기를 보니까 유대인들을 사랑하고 유대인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담아서 어떻게 해요? 회당을, synagogue를 지어줬던 그런 선을 쌓고 쌓는 그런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런 삶을 살았던 그 사람에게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에 따라서 백부장이 소원하는 그런 servant를 고쳐주는 일을 하셨던 거예요. 단순히 그렇게 한 사람을 고쳤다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 사람을 대표적으로 보여주시는 말씀이었어요. 근데 오늘은 전혀 다른 이야기가 나와요. 그 백부장이 살았던 지역, 그리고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servant를 고쳤던 지역이 어디였어요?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이었어요. 가버나움은 어떤 도시라고요? 예수님께서 제2의 고향이라고 부를 만큼 중심적으로 예수님께서 많은 ministry를 했던 지역이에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느 지역으로 옮겨갔다고 그랬어요? 나인성. 이 나인성이라는 지역은 누가복음에만 나와요. 다른 마태, 마가, 요한에는 나오지 않는 지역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 특별히 누가를 통해서 이 말씀을 하기를 원하셨어요. 가버나움과 나인이라는 지역은 약 50km, 미국으로 따지면 한 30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지역이에요. 30마일 정도면 어느 정도 거리가 되죠?
차 타고 20분.
차 타고 20분? 빨리 달리면 20분? 좀 로컬로 달리면 40분 정도 거리. 김성희 집사님과 우리 집의 거리가 약 한 10 몇 마일 되죠. 그럼 왔다 갈 거리예요. 김성희 집사님 오셨다가 다시 갈 만한 거리. 그러면 지금이야 차로 오니까 3, 40분이면 오고 가는 거리 이렇게 되지만 예수님의 당시에는 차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걸어 다니셨어요. 걸어가는 거리 약 50km, 30마일은 하루 정도 걸어야 되는 거리였어요. 근데 말씀에 보니까 오늘 11절 말씀에 그 후에라고 성경은 그렇게 개역개정판은 말을 하고 있지만 옛날 고대 사본을 보면 next day, 킹 제임스 버전도 바로 그런 비슷한 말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백부장의 종을 고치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나인성으로 가셨대요. 나인성 얼마나 걸린다고요? 하루 걸려서 그 지역을 가셨다. 고치자마자 부지런히 움직이셔서 나인성으로 가셨어요. 나인성으로 왜 가셨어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예수님이세요. 어떤 지역에서든 어떤 사람을 만날 걸 다 알고 계셨던 예수님이었어요. 하나님의 플랜 가운데 움직이셨던 예수님이셨어요. 나인성에서 누구를 만날 것을 알고 계셨던 거예요? widow를 만날 걸 알고 계셨던 거예요. widow를 찾아가신 거예요. 근데 오늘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고요. 예수님께서 지금 누구와 같이 움직이고 계셨어요? 제자들과 큰 무리, 많은 무리가 움직이고 계셨어요. 어디로 가고 있었어요? 나인성으로 가고 있었어요. 근데 나인성문 앞에서 누구를 만나요? 장례식을 하고 있는 그런 큰 무리를 만나요. 그냥 과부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관을 맨 많은 사람들, 그리고 나인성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무리가 이렇게 딱 성 앞에서 만나게 돼요. 한 무리는 어떤 무리예요?
그 전에 백부장의 종을 고치고 와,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베푸시고 예수님이 많은 가르침을 줬던, 그래서 기쁨이 넘치고 생동력이 넘치는, 생명력이 넘치는 한 무리였어요. 근데 한 무리는 어떤 무리예요? 죽음이 있었던 무리예요. 관을 메고 나오는 무리예요. widow와 함께 안타까워하고 아픔을 갖고 있는 무리가 만나고 있어요. 그 가운데 누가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오늘의 메시지예요. 예수님이 삶과 죽음 가운데에 중심이 되어 주셔서 예수님이 누구라는 걸 알려주시냐면 생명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이전에 그 생명을 경험했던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죽음을 경험하고 있는 이 사람들 앞에서도 내가 생명이야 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말씀이에요. 자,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은 뭐냐면 기쁨이 있고 슬픔이 있으면 어느 것이 더 크게 느껴져요? 슬픔이 기쁨을 덮어요. 오늘도 같은 큰 무리가 있었죠. 기쁨이 있었던 무리가 있고 슬픔이 있고 죽음이 있었던 무리가 있었어요. 세상 사람들은 보통 세상은 어떻게 되냐면 이 슬픔의 무리 앞에 기쁨이 사그라들어요. 그리고 슬픔이 죽음이 그것을 덮어버려요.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거꾸로 뒤집어 주시죠. 예수님께서 widow를 만나서 불쌍히 여기시면서 뭐라고 해요? 울지 마라. 울지 말라. 이것이 진짜 예수님의 메시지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울지 마라가 예수님께서 widow의 only son을 살려주시고 나서 하신 말씀이에요? 아니면 그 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그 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는 내용을 다 보고 있으니까 아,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살려줄 거니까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겠지만 widow의 입장에서 한번 보세요. 울지 말래요. 그럼 이 widow는 뭐라고 받아들여요? 그냥 아, 지나가는 위로 중에 하나인가 보다. 지나가는 격려 중에 하나인가 보다. 그냥 입 바른 소리겠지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는 말이에요. 근데 세상이 주는 그 위로와 예수님이 주는 그 위로는 굉장히 다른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사람을 살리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리고 실제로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살리셨어요. 참 위로가, 참 안식이, 참 기쁨이 어디로부터냐, 참 생명이 어디로부터냐라는 것을 보여주신 말씀이라는 거죠. 울지 말라 하면서 그냥 입 바른 소리, 지나가는 소리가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진짜로 울지 않도록 해주셨어요. widow는 지금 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위도우가 어떤 사람이에요? 남편이 없는 사람이에요. 남편이 일찍 돌아가셔서 혼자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도 다행히 아들이 하나 있었어요. 그 아들을 통해서 위로를 얻고 그 아들이 나의 힘이 되고 그 아들이 나의 보호자가 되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청년아 일어나라고 하신 거 보니까 청년이라는 건 이미 20세가 넘은 장성한 어른이에요. 그렇게 어른이 된 자로서 엄마를 보호하고 엄마와 함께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청년이 죽어버린 거예요. 어떤 이유로 죽었는지 몰라요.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그런데 이 위도의 입장에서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다 잃어버렸어요. 남편이 일찍 돌아가셨고 아들도 그렇게 기대고 나를 보호해주고 나의 방패막이와 같은 그 아들도 죽어버렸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그 위도우를 보고 세상 사람들은 많은 위로를 했겠죠. 나인성 사람들도 같이 안타까워했겠죠. 그런데 그 위로와 예수님의 이 울지 말라라는 말씀의 메시지는 굉장히 다르다는 거예요. 무슨 다름이 있어요? 예수님은 울지 말라의 이 위로가 실제가 될 수 있게 해주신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마지막에 불렀던 찬양 가사 보실래요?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맨 마지막 가사가 한번 읽어줄래요? 은우가 한번 읽어볼 수 있을까? 맨 마지막.
오직 예수뿐이네.
그 전방 읽어서 마지막 줄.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위로와 안식을 주실 수 있는, 평안과 안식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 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 이 이야기에 나오는 이 위도가 부르고 있는 이 찬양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줄 수 없는 위로와 평안과 안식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이다. 왜? 예수님은 그 위로를 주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위도의 위로가 뭐예요? 진짜 위로가 뭐예요? 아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과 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은 누구였어요? 오직 예수님 뿐이셨어요. 같이 관을 매주고 같이 슬퍼해 줄 수는 있지만 진짜 위로를 줄 수 있는 분은 예수님 뿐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났죠.
한번 좀 guess를 해볼까요? 이 일이 있은 이후에 이 widow와 그 아들은, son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았을까요? 평생 죽을 때까지 무슨 이야기를 서로 나누면서 살았을까요? 그때 예수님이 나를 살려주셨고 그때 예수님이 내 아들을 살려주셨어. 이게 평생에 그들의 기쁨의 나눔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안식이 되고 이것이 평안이 되고 이것이 위로가 되었어요. 그러면서 점점 그들의 믿음이 어떻게 변화되냐면, 그래, 우리는 죽어. 나도 죽고 내 아들 너도 죽어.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그것은 내가 잊을 수가 없어. 그래서 누가 참 위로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안식이 되는 거예요. 많은 사건들, 많은 환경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만나주시는 거예요. 백부장을 그렇게 만나주신 것도, 백부장의 servant를 고쳐주신 것도, 그리고 나인성의 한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신 것도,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누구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참 안식이신 예수님, 참 위로이신 예수님을 보여주시는 거라는 거예요. 세상엔 참 많은 일들이 있죠. 참 아픈 일들도 있고 가슴 아픈 일들도 있어요. 이렇게 widow처럼 정말 유일한 아들이 죽는 그런 가슴 아픈 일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에 진짜 진짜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이 무엇일까? 진짜 진짜 기쁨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 그 문제가 해결되는 건 너무너무 좋죠. 죽었다, 사람이 죽었다 살아나는 건 너무너무 좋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진짜 위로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진짜 평안이고 안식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고린도 후서 1장 3절 말씀 찾아보세요. 2 Corinthians chapter 1 verse 3 through 10. 고린도 후서 1장 3절에서 10절 말씀. 2 Corinthians chapter 1 verse 3 through 10. 2 Corinthians chapter 1 verse 3 through 10. 고린도 2 Corinthians chapter 1 verse 3 through 10.
자, 읽어드릴게요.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아멘. 무슨 말씀이에요? 고린도후서 1장 3절 말씀에 상황을 보니까 어떤 상황이에요? 고린도후서를 쓴 바울이나 바울의 일행들이 죽을 것 같은 상황이었어요. 죽음을 맞닥뜨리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살 소망이 없었대요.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소망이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무슨 말을 써요? 위로, 위로, 위로. 무슨 위로요? 위로의 하나님 아버지이신 그분의 위로를 그대로 받아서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받는 우리의 고난이, 우리가 위로를 받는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이 그렇게 고난을 받고 위로를 받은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런 고난과 위로에 동참하고 있다. 결국 뭐냐? 하나님을 바라보는, 위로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그 일이 우리에게는 참 위로다라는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그런 인생이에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 일들 가운데에 참 위로가 누구이신지를 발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돈이 없어서 어려울 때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건강의 문제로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사랑하는 이의 죽음이 우리보다 앞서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참 위로를 받기 원하시는데 그 위로가 뭐냐? 하나님이시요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런 위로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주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슬퍼하지만 그렇게 깊이 슬퍼하지 않아요. 낙담하지만 그렇게 낙담하지 않아요. 우리는 넘어지지만 거꾸러지진 않아요. 왜? 위로이신 하나님이 계시고 위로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이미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런 위로를 받았던 사람, 대표적으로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창세기 21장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와요. 한번 찾아볼까요? Genesis 21 verse 1 and 2 한번 보세요. 창세기 21장 1절 2절 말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사라가 누구예요? 2절 말씀에 보니까 아브라함의 아내, 아브라함의 와이프예요. 근데 무슨 일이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라에게는 아들이 없었어요. 이 시대에 뭐 지금도 비슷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 시기에 자녀를 못 낳는 것, 특별히 아들을 못 낳는 건 죽음과 같은 그런 삶이었어요. 근데 사라에게 언제까지 아이가 없었어요? 거의 90세까지 아이가 없었어요. 90. 지금 우리가 잘 살 수도 없는 그런 나이, 90까지 아이가 없었어요. 그러니 그 90년 동안 계속 그렇게 애달픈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어떻다고요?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이 돌보다라는 의미가 위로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라를 돌보셨고 하나님께서 사라를 돌보셔서 아이를 낳게 돼요. 이 아이의 이름이 뭐예요? 아이작, 이삭이 돼요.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 세 사람을 통해서 이 세 사람의 믿음의 조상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태어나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 역사가 뭘로부터? 하나님의 위로로부터, 하나님의 돌보심으로부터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한 여인을 찾아볼까요? 사무엘상 1장 19절 말씀 보세요. 사무엘상 1 Samuel chapter 1, 19 한번 보세요. 사무엘상 1장 19절.
1 Samuel chapter 1 verse 19. 사무엘상 1장 19절. 잘 알고 있는 사람의 이름이 나와요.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와 그 아내 한나와 동침하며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이 생각하신지라가 위로하다, 돌보다 이런 말씀이에요. 이 누구예요? 엘가나와 한나가 누구예요? 사무엘의 엄마 아빠예요. 한나도 아이를 못 낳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돌보시고 위로하시고 생각하시고 그에게 아들을 주셨어요. 이삭을 주셨어요. 이 사무엘이 어떤 일을 하게 돼요? 선지자로서 왕을 세우는, 사울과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을 세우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위로하셔서, 하나님께서 생각하셔서 그 일을 하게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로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여전히 있어요. 아니, 믿지 않는 자들에게까지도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어요. 그 위로가 누구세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의 위로는 뭐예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위로예요. 왜? 우리의 고통과 고난이 그 십자가에서 다 이미 끝났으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위로예요. 하나님의 위로예요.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주시는 그 위로가 어떤 위로인지 말씀을 한 군데 찾아볼게요. 시편 139편 1절에서 4절 말씀이에요. Psalm 139 verse 1 through 4. Psalm 139 verse 1 through 4. 여호와께서 주께서 나를 살펴보심으로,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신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하나님이 뭐래요? 모든 것을 아신대요. 내 말도 알고 내 생각도 알고 내 마음도 다 알고 계신대요. 위로의 하나님께서 나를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위로해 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위로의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그 고통과 고난을 다 겪으셨기에 인생사의 모든 생사화복을 다 알고 계시기에 나를 위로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진정한 위로, 진정한 안식, 진정한 평안은 어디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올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오늘 큰 두 무리가 만났어요. 어떤 무리예요? 기쁨과 생명이 넘치는 한 무리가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한 무리는 뭐예요? 슬픔과 안타까움과 죽음이 있는 그 두 무리가 만났어요. 그 가운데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세요. 그 예수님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위로를 받아야 할 죽음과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이 여인을 바라보고 이 무리를 바라보면서 참 위로를 선사하세요. 그 위로가 뭐였어요? 그때 당시에는 이 위도우의 아들을 고쳐주는, 살려주는 일, 이것이 그들에게 위로가 되었기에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셨어요. 이것이 진짜 사람들에게는 위도우의 아들을 살려주셨네, 이게 예수님의 목적이 아니에요. 진짜 목적은 내가 너희들의 참 위로야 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의 참 생명이야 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사건이에요. 이 사건이 비단 그 위도우와 위도우의 아들들 그리고 나인성에 있었던 그런 사람들의 사건뿐만이 아니에요. 기쁨 가운데 있던 이 모든 사람들의 사건이고 이 모든 슬픔 가운데 있었던 죽음 가운데 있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 공통된 예수님의 메시지예요. 지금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은 메시지예요. 무슨 메시지예요? 참 위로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 믿고 살아가기를 원하신 예수님의 메시지. 참 생명이신 예수님, 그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그런 위로를 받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의 머리털을 세시는 하나님이세요.
세상 사람들 중에 자기 머리털을 다 셀 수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어느 순간 머리털 하나 빠져 있어서 100만 개, 200만 개 중에 200, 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걸 셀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비유적이지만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너희들의 머리털을 다 세고 계신다. 우리가 읽었던 시편 139편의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를 위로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고. 우리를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시기에 그런 하나님과 예수님 앞에 감사와 기쁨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감사의 삶이 넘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나인성 앞에 두 무리의 사람들이 맞대어 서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계십니다. 슬픔 앞에, 죽음 앞에 안타까워하며 어찌할꼬 하고 있는 그 과부와 과부의 무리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을 보며 울지 말라 하신 예수님이 참 위로이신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보여주시기 위하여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울지 말라. 우리에게도 지금 마찬가지로 말씀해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울지 말라. 안타까워하고 슬퍼하고 고통 가운데 슬퍼하고 있을 일들 많을 수 있지만 그 가운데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위로의 아버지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요 그 위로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전해주신 예수님이 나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 위로를 잘 받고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나뿐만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죽음 가운데 있는 그 세상 사람들에게도 위로를 전하며 생명을 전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며 귀하고 존귀한